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영웅 아랑 각성 만들어보고 합니다. 한번 각성 만들어보고 재미로 개조자 가볼게요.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영웅 보시면 여러분 근데 아랑 기비가 뽑았거든요. 삼, 삼천 루비 해가지고. 근데 뽑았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요, 선물 보니까 요서 그냥 주더라고요. 뭐냐? 아, 이럴 거면은 삼천 루비 기비가 달 날렸네. 아, 나 이럴 거면은 괜히 뽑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뭐냐, 너무하네. 일단은 유성 받았고요. 보너스 오가까지 만들었어요. 한번 가서 해볼게요. 각성. 오, 여러분 모습은 이렇게 바뀌네요. 뭔가 칼도 색깔 바뀌고요. 옷도 바뀌고 부채도 바뀌고 뒤에 망토까지 바뀌네요. 좋아, 겁나 멋있죠? 한번 가서 만들어볼게요. 여러분 근데 이거 각성 조각이 일곱 개네요. 이거 뭔가 설날 이벤트로 원래 사십, 사십 개는데 일곱 개로 줄어들네요. 좋아, 너무 해지하다. 한번 가서 만들어볼게요. 알겠죠? 삼십오 그대로 한번 만들어볼까요? 아랑 각성 만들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주세요겠죠? 한번 만들어볼게요. 삼십만 구독 각성 강하실까? 좋아요 버섯 더 주세요. 각성 나에게 아랑 각성을, 야, 아랑 각성 만들었습니다. 좋아. 각성도 만드실까 한번 체크해 봐볼게요. 먼저 패시브 용호 일, 이, 자, 지, 아고, 순방, 공격력 한글로 오십 퍼센트 상승하고요. 아군 전체에게 칭령을 변경시킵니다. 좋아. 그 다음 스킨은 미리 볼게요. 미리 보기. 쿠키야 안녕. 오늘 아랑 가서 데리고 왔어. 치명타. 오, 이렇게 때리고요. 일반. 뭔가 뒤에서 때리네요. 좋아. 이렇게 가볼게요. 첫 번째 키. 평리수, 영하, 총세. 확률을 아군 한 명에게 변신시키고요. 초반식으로 전투에게, 전체에게 버프 이에 시킵니다.
오, 여러분 이렇게 부채, 부, 그 저기 부채해야 될까? 부채 날리면서 상대편 대지를 부활시키네요. 좋아. 두 번째 스킬은 아고 프론토 아고 전체에게 망령 백십 퍼센트 피냐를 패턴화 시키고요. 추가식으로 부활시킵니다. 이거는 부활도 시키는 것 같은데요. 좋아. 부활시키면서 때리고, 오, 피해주시네. 좋아. 다음 가, 대만의 가스키 아고 전체에게 망령 백 퍼센트 피해 시키고요. 추가식으로 공격시 대상에 시킵니다. 오, 뭔가 드래곤 소환하면서 때리네요. 좋아. 이렇게 때리고, 그럼 스킬도 봐보니까 장비 껴볼게요. 장비는 속공 껴주고, 두 번째 속공, 방어는 어, 세면을 껴줄게요. 세면을 껴주고, 반지는 어, 뭐 껴주실까? 육성짜리 기술 속공 껴줄게요. 껴주고, 반지는 어, 이거 껴줄게요. 그냥, 그냥 기본으로 그냥 낄게요. 이렇게 껴주고 가볼게요. 세면형은 만 넘었어. 좋아. 연이 빼주고 이렇게 갈게요. 오, 배경은 괜찮은데요. 가볼게요. 그 두장 브론즈 부분, 어, 크리스 빼고요. 우리 친구 갈게요. 아랑 이렇게 가볼게요. 세인, 우리 친구 아랑, 델룬즈, 테오, 에반입니다. 어, 가볼게요. 한판 갑시다. 여러분 그것도 아랑도 신화, 어, 신화 각성도 만들어볼게요. 자유선택 알겠죠? 상대편 에반, 테오, 델룬즈, 십일 스타, 파르스네요. 어, 진동해주고, 에반 진동해주고 좋아. 상대편 근육판매 쓰지만 나는, 오, 우리 친구 스켜주고 좋아. 와, 멋있죠? 더 쑤셔주고 상대편. 어, 뒤에서 때리고, 속공, 저기 마늘창. 좋아. 사십, 십팔. 와, 상대편 겁나 세네요. 나도 사십, 십팔.
그렇죠. 침묵 걸어주고 반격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속공 에바 죽이고 상대편 흑일만의 창.
진정한 보여주마. 또 반복할 수는
오, 상대편 조금 세네요. 조금 속공 해주고
정도냐?
기시 빼기.
제거한다.
상대편 혼풍창. 와, 상대편 세고 나도 혼풍창. 좋아, 바로 죽이고 상대편 반격.
공포를 떨친 이 칼날
상대편 가슴 써주고 태호.
전부 사라지리라.
와, 상대편 존나 세. 속공.
정도냐? 시면의 경계를
어, 델런즈 각성해주고요. 제길의 이기요. 하지만 약하고. 와, 반사, 반사됐네. 반격.
눈 감아.
좋아, 시비다 죽이고요.
시민의 공포 속
여신, 연시 써주고
너의 죽음
속공 홈풍창. 아직 살았어요.
반복할 수는
상대편 태호, 델런즈만 다 뺏어주고 에바. 아, 빗나갔어. 어, 또 빗나갔어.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태호 가드스키 써주고.
전부 사라지리라.
과연?
이렇게 끝.
오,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온다. 일 승. 하지만 우리 주인공 스킬 하나 썼지만 죽었네요. 아깝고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신규 영웅 각성 *아랑* 한번 만들고 재미로 교전을 가봤는데요. 결과는 스킬 한번 썼지만 죽었네요. 여러분, *아랑* 신화 가슴도 한번 다음 영상 때 한번 만들어볼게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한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겠죠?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